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정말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들고 나왔는데요. 제 옆에 있는 쉐보레 임팔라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임팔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현대의 그랜저와 정확하게 경쟁을 이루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당연히 시세는 뭐 쉐보레 차량들이 현대 기아차보다 조금 더 낮게 형성돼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사는 그런 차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라고 많이 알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임팔라 차량 17년식 모델인데요. 현대의 아반떼 1.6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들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저렴한 시세 혹은 비슷한 시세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시세가 되어 있죠. 그렇다고 해서 뭐 차량에 문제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그랜저를 겨냥을 하는 그런 경쟁 차종이기 때문에 쉐보레에서도 나름대로 정말 심사숙고해서 만든 그런 차량이고, 나쁜 평가가 많이 없는, 좋은 평가가 오히려 가성비 좋다는 그런 평가가 많은 차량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긴 설명보다 오늘 차량 스펙 그리고 전체적인 안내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스펙은 쉐보레 임팔라 2.5 LT 모델이고요. 2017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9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스펙 너무나 좋죠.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성능 점검 올양호 당연히 맡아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가격 1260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가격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차가 좀 이상한 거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엔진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고차를 구입하시러 오시면 이렇게 이제 본닛을 열고 안쪽에 상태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 후레쉬로 이 안쪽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냉각수라든가 엔진오일이라든가 이런 오일류가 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데요. 성능 점검 올 양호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하셨다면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 어떻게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이 바닥면이라든가 측면 쪽에 카본 슬러지가 좀 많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차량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제때 못 맞추고 운행을 하셨을 수도 있다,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뭐 그 부분이 차량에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소모품 관리를 어떻게 신경을 썼느냐, 이런 거를 가늠을 해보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카본 슬러지가 아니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추가적으로 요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한번 가까이서 비춰봐 주시면은 이렇게 보셨을 때 냉각수 본연의 색깔도 확인을 해보시고, 냉각수 본연의 색깔과 양을 확인을 하셨다면 요 위쪽에 엔진 오일이라든가 아니면 이물질이 둥둥 떠다니는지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해보시는데요. 혹시라도 엔진 오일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게 보인다, 그렇다면은 냉각수가 엔진 안쪽으로도 유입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어떤 문제가 있지는 않지만 추후에 엔진 보링이라든가 이런 추가적인 비용이 크게 수리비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냉각수 엔진오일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2500cc 2.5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이렇게 가까이에서 들어봐도 냉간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일정한 패턴 그리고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갖다 대봐도 진동이라든가 패턴이 정말 일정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 사운드라든가 이런 진동 패턴을 확인하셨다고 하면은 이 엔진오일 딥스틱을 뽑아 보시는데요. 이 딥스틱으로 엔진오일 양도 체크해 보시지만 이 구멍 안쪽에서 엔진 오일이라든가 뭐 연기, 백연, 흑연 이런 연기들이 올라오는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엔진 상태가 좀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본닛을 열고 시동을 걸고 또 부분적으로 확인해야 될 부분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이 차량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관 상태 기대되실 텐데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본닛, 휀다, 범퍼 간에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 휠, 운전석 쪽 정말 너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식 주행 대비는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 쪽에 파손이 되거나 습이 차거나 기스가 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크롬 마감재라든가 썬팅 부분, 그리고 블랙 상태의 이 마감재 부분, 훼손된 부분 전혀 없이 말끔하게 상품화 과정까지 잘 맞춰 두었는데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단차라든가 문콕, 스크래치, 기스, 뭐 붓터치가 들어가 있다거나 현재 붓터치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뒤쪽 휠 역시나 정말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디자인상 그렇게 눈에 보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그랜저보다도 훨씬 더 큰 그런 전장을 갖고 있는 그런 느낌까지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쉐보레 차량들이 대부분 그렇듯 남녀노소 그렇게 호불호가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무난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후면부 쪽 보시면은 트렁크 lid 쪽이라든가 양쪽 테일 램프 파손되거나 훼손된 부분, 뭐 붓터치가 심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크롬 마감재라든가 엠블럼 상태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범퍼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하시면서 파손되거나 스크래치가 굉장히 나기 쉬운 그런 부분인데요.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측면 쪽, 조수석 측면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해서 범퍼와 휀다 간의 단차, 트렁크 간의 단차 전혀 없는 상태고요. 뒤쪽 휠 역시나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깨끗합니다. 주차를 굉장히 좀 잘해 주셨던 것 같고요. 이 측면 쪽 보셨을 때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크롬 마감재 부분 각종 썬팅이라든가 블랙 마감재 훼손된 부분은 없고요. 도어 캐치 안쪽까지 살펴보았을 때 스크래치가 심하게 있거나 추가적으로 파손된 부분, 수리해야 될 부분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역시나 지금 단차라든가 문콕 기스 눈에 띄는 거는 없는 상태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까지 잘 맞춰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앞바퀴 휠 상태 역시나 거의 신품으로 비교를 했을 때 90% 이상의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전면 유리 쪽에 스톤 칩이 있거나 실금간 현상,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와이퍼 하단 쪽에도 뭐 숨겨진 실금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본닛의 요 캐릭터 라인을 보시면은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까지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래서 젊은 분들도 그랜저를 대신해서 임팔라를 찾으시는 분들이 가성비 생각하시는 분들 요즘 많이 계시잖아요. 많이 찾고 계신 것 같고요. 본닛 쪽에 뭐 스톤 칩이 심하게 들어가 있다거나 도장이라든가 붓터치가 좀 많이 필요한 그런 상태는 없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라든가 크롬 마감재 부분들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범퍼 쪽 지금 보시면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범퍼에서도 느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보다 젊은 세대에서도 좀 많이 찾을 법한 그런 디자인으로 보이는데요. 외관 상태 굉장히 훌륭했는데 실내 상태 어떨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제가 일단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제원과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동급의 차량들 중에선 가장 넓은 그런 트렁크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깊이감 자체가 한 뼘 이상이 다른 차종에 비해서 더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까지 받아볼 수가 있고요. 이 마감재의 상태도 심하게 훼손되거나 오염된 부분은 찾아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앞쪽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뒷도어 쪽 보시면 요 스티치 라인이라든가 이런 데 포인트를 줘서 좀 그래도 대형 세단이라는 그런 느낌을 좀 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크롬 마감재라든가 도어 캐치의 상태, 윈도우 버튼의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안쪽을 보시면 지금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동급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시트의 사용감 너무나 깨끗한데 미국 차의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시트의 착좌감 자체도 굉장히 좀 푹신푹신하고 편안한 그런 착좌감을 제공해 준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스티치 라인이라든가 이 ambient light 보이시나요? 대형 세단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하는 적 보이고 있고요. 앞쪽 역시나 이 도어 캐치 굉장히 좀 짱짱합니다. 그리고 윈도우 버튼 지금 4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대시보드, 센터 fascia, 그리고 1열들 시트 각각의 가죽의 상태를 지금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타셨을 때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요. 가죽 소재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신품 대비 한 80%, 90% 이상의 아주 깨끗하게 보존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각종 버튼들의 조작감 역시나 지금까지도 아주 짱짱하게 잘 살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는 지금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하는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지금 차선 차간거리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이상 경고등 뜬 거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RPM 게이지 보시면은 아주 일정하게 부조현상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 중앙 쪽에 보시면 지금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면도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현상 끼지 않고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핸들 방향에 따라서 지시선까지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 버튼을 누르면은 숨겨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전동 슬라이딩으로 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재밌기도 한데 실제 활용하기에도 효율적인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이라든가 공조기 버튼들의 사용감 역시나 굉장히 깨끗한 게 인상적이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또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 12V 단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두 개의 컵홀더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곳곳에 이렇게 크롬 마감재를 아끼지 않고 사용을 해주었는데요. 이런 부분은 약간 미국차의 감성이 많이 더해졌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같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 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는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선루프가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말씀드려도 좋을 만큼 상당히 좀 뒷좌석까지도 거의 이어질 만큼의 개방감이 좋은 그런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라이딩 할 때 잡소리라든가 이상소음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임팔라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임팔라라는 차량이 가격대를 생각했을 때는 아반떼나 소나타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 그랜저급을 생각하셨던 분들에겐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동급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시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임팔라 외에도 저희 쪽에 굉장히 좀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